여보, 집주인이랑 통화해봤어? 진짜 빨리 해줘야 하는데.
아까 연락해봤는데 새로 이사 들어올 사람이 없어서 돈 못 빼주겠대. 어쩌지?
대충 예상은 했는데 이렇게 배짱 부릴 줄은 몰랐네. 이거 전세 사기 아니야?
에이, 아줌마 착하게 생기셨던데. 전세 사기는 아니겠지. 부동산에 내놓긴 했어.
우리 들어올 때보다 가격을 이천만 원이나 더 올려서 내놨잖아. 주변 시세가 다 떨어졌는데. 제대로 내놨으면 벌써 집 나가고도 남았다니까. 벌써 몇 달째 집 보러 오는 사람 하나가 없잖아.
당신 말 들어보니 그것도 맞는 말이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내가 알아보니까 임차권 등기라는 걸 해놔야 한대. 그래야 집주인이 딴 생각 못하고 빨리 돈 구해서 빼준다 하더라고.
그나저나 우리 이사 가기로 한 곳은 어떻게 해?
그쪽 집주인한테는 사정 이야기하고 여기 문제 해결되는 대로 들어간다고 해봐야지. 상황을 이해해주면 좋겠는데.
진짜 이사 한번 가기 너무 힘들다. 그냥 아예 우리 집을 살까?
우리가 그럴 돈이 어디 있어. 딱 이 년만 참아. 한 번만 더 전세 살고 돈 모아서 집 사자.
우리 부모님한테 이야기하면 이억 정도는 보태주실 거야. 나 결혼할 때도 원래 그 정도 해주실 생각이셨거든. 오빠가 도움 안 받겠다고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었지만.
내 생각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 아무리 장인어른이 능력이 있어도 처갓집 도움에만 기대면 안 돼. 우리 힘으로 해나가야지.
내가 오빠 그런 면이 좋아서 결혼한 거긴 하지만 가끔은 너무 고지식하다 싶을 때가 있어. 그냥 못 이기는 척 한번 도움받아도 되는데 어차피 나 시집 갈 때 주시려고 이억은 생각하셨다니까?
아니야, 자꾸 내 마음 흔들려고 하지 마. 장모님, 장인어른도 노후에 여유 있게 사셔야지. 우리 걱정은 하시지 말라고 해. 내가 좀 더 열심히 하면 되니까.
일단 알겠어. 임차권 등기인지 뭔지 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집 계약할 때 명의를 당신 명의로 했거든. 아마 서류가 좀 필요하긴 할 거야.
그럼 당신이 좀 서류 준비해줘.
알겠어. 요즘은 남편이 가도 서류 다 뗄 수 있다고 하니까. 내가 알아보고 서류 준비할게.
응, 필요한 거 있으면 바로 이야기하고.
저와 아내는 이 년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아내는 여유 있는 집안의 외동딸이었고 저는 작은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어요. 집안 형편으로 보자면 아내와 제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솔직히 연애를 할 때도 결혼까지 할 수 있을지는 전혀 몰랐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먼저 저와 결혼하고 싶다는 말을 했고 의외로 장인 장모 역시도 결혼하고 싶다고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반갑게 환영해 주셨어요. 상견례까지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되었고 결혼 준비를 한참 하고 있을 때 장인어른이 저를 따로 부르시더니 신혼집은 구했냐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당시에 저는 가진 돈을 모두 레스토랑에 투자한 상황이라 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은행에서 전세대출을 받을 생각이라고 사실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장인어른께서 자기가 전셋집을 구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서울에서 전셋집이라니 진짜 솔깃한 제안이었지만 꾹 참고 그 말을 거절했어요. 따님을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그런 도움까지 받을 수는 없습니다. 신혼집은 제가 어떻게든 마련을 할 수 있으니까 믿어주세요. 저희 힘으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렇게 대답을 했더니 살짝 아쉬워하시면서도 내심 흐뭇해 하시는 것 같았죠. 그리고 결혼하고 지금까지 아내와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전셋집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서 몇 달 전에 집주인에게 이사를 가겠다고 말을 했는데 집주인이 끝까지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더라고요. 나이가 많은 할머니였는데 대화가 통하지도 않고 다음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았으니 무조건 기다리라는 말만 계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차권 등기 설정을 하려고 알아봤더니 아내의 서류가 필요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아내의 서류를 떼러 갔을 때 정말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보, 나 방금 주민센터 갔다 오는 길인데 당신 기본증명서 상세를 떼봤거든? 근데 좀 이상한 게 있어서.
이상한 거, 그게 뭔데?
당신 혹시 나한테 이야기 안 한 거 있어? 무슨 비밀이라던가.
비밀? 무슨 말인지 난 모르겠는데. 왜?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일단 이것부터 한번 봐봐. 당신 주민번호 바꾼 적 있어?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남자에서 여자로 바뀌게 된 거야? 내가 본 게 맞아? 아니, 당신이 뭐라고 말 좀 해봐.
저게 대체 왜 나오는 거지? 아니야, 나 그런 적 없어.
그럼 이건 뭔데? 더 이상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줘. 나 지금 정말 혼란스럽거든.
여보, 일단 오늘 저녁에 집에서 이야기하자. 내가 다 설명해 줄게.
지금까지 날 감쪽같이 속인 거야? 당신도 장인어른도 장모님도 전부 날 속인 거냐고.
일부러 속인 건 아니야. 그리고 나 태어나면서부터 단 한 번도 남자라고 생각해 본 적 없어. 우리 부모님도 아셨고, 나를 그냥 딸로 인정하셨어. 그냥 행정 절차만 그때 한 것뿐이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왜 나한테 미리 이야기 안 했어? 최소한 결혼하기 전에는 사실대로 말을 했어야지.
그럼 오빠가 나 싫다고 도망갈 것 같아서 그랬지. 우리 부모님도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숨기라고 하셨어. 하지만 진짜 나쁜 의도로 그런 건 아니야. 나 오빠랑 결혼하고 싶었을 뿐이라니까?
알겠어. 일단 나 지금은 너무 혼란스럽고 머리가 아프니까 집에 가서 다시 이야기하자.
이따 우리 부모님도 집으로 오시겠대. 같이 이야기하자.
아내는 태어나길 남자로 태어났지만 단 한 번도 본인이 남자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호르몬 주사도 맞았고 스무 살이 되자 바로 수술을 했다 하더라고요. 본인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서 평생 결혼도 하지 않을 생각이었다고 했는데 저를 만나 연애를 하게 되고 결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다고 합니다. 속았다는 사실에 처음에는 화가 많이 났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오죽했으면 그랬나 싶기도 하고 퇴근하고 집에 갔을 때 너무 울어서 눈이 퉁퉁 부어있는 아내를 보니 딱한 모습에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잠시 후에 도착한 장인 장모는 저를 보자마자 자기들이 잘못했고 딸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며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건 알지만 딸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원한다면 본인들 가진 모든 걸 저한테 다 주겠다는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혼란스러운 와중에 몇 번이고 생각을 해봤고 제 아내가 태어나길 남자로 태어났다는 걸 알게 된 후로 뭐가 달라진 것이 있을까 고민을 해봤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달라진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어차피 저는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었으니 그건 전혀 상관이 없었고 아내의 마음도 제 마음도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장인어른과 장모님을 일으켜 세우고 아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 마음이 변한 건 아무것도 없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저희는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금처럼 잘 살 거예요. 저한테 미안하다 사과하실 필요도 없고 예전처럼 똑같이 대해주세요. 따님은 제가 평생 아끼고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제 말을 들은 아내도 울었고 장모님과 장인어른도 모두 다 펑펑 울었어요. 사실 처음에는 왜 나를 속였을까 하는 생각에 원망도 살짝 했었는데 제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니 딸이 그렇게 결혼을 하고 싶다는데 부모로서 초를 칠 수는 없었겠죠. 제가 아내를 너무 사랑하고 이 마음이 앞으로도 변하지 않겠다는 확신이 있어서 저는 아내와 계속 결혼 생활을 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내는 물론이고 장모님 장인어른도 저한테 잘해주려고 하세요. 그럴 필요 없고 평소와 똑같이 하라고 몇 번이나 말을 하는데도 계속 저한테 필요한 거 없냐고 물어보십니다. 많은 걸 바라는 건 아니고 그냥 이대로만 계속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 사실은 저희 부모님도 모르시고 딱 우리 네 사람만 아는 비밀로 평생 간직하며 살기로 했습니다.
여보, 이번 추석 때 우리 부모님 용돈 얼마씩 드릴 거야? 작년에는 우리 가게 매출이 괜찮았는데 올해는 정말 당신 볼 면목도 없네.
요즘 경기가 다 안 좋은데 어쩔 수 없지. 그래도 내가 직장 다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많이는 못 벌어도 우리 세 식구 생활비는 충분히 벌 수 있어.
정말 당신밖에 없어. 지금까지 명절마다 양쪽 부모님들에게 백만 원씩은 드렸는데 올해는 정말 힘들다.
어쩌겠어. 요즘 다 힘든데 이해해 주시겠지. 그냥 우리 친정엔 십만 원만 드리고 시댁에 이십만 원 드려. 내가 우리 부모님은 나중에 알아서 더 챙겨드릴게.
그게 무슨 소리야. 아무리 형편 어려워도 양쪽 부모님들 똑같이 챙겨야지. 그냥 이십만 원씩 하자. 내가 다음 달 용돈 덜 받을게.
당신 용돈 얼마나 된다고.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우리 아직 그 정도 여유는 있어.
내가 정말 면목이 없다. 그래도 지금까지 금전적으로는 당신이 신경 안 쓰게 노력했는데.
당신 책임이 아니야. 지금 다들 어려운데 그래도 버티고 있는 게 대단한 거야. 조금 버티고 있다 보면 다시 괜찮은 날이 오겠지. 저희 남편은 자영업을 하고 있고 작년 재작년 두 해가 정말 큰 고비였습니다. 잘 나갈 때는 한 달에 천만 원은 우습게 집으로 가져다 줬었는데 한 번 손님이 끊겨서 매출이 떨어지고 사업이 어려워지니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어려워지더라고요. 한 가지 다행인 건 제가 비교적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월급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 받았는데 그 돈으로 저희 부부 두 사람과 우리 딸은 문제없이 생활할 수 있었어요. 남편이 금방 다시 괜찮아질 거라 믿었기 때문에 쓸데없이 스트레스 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저희가 명절이나 생신, 각종 기념일마다 양가 부모님들에게 용돈을 드리고 있었는데 장사가 잘 되던 시절에는 아무런 부담이 없었어요. 보통 명절에는 백만 원씩 드리고 그 외에 기념일에는 오십만 원 정도 드렸습니다. 한 번에 이백만 원이 결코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평소에 매달 용돈 드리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해드릴 수 있었죠. 하지만 작년에는 남편 사업이 힘들어지고 적자만 면하면 다행이다 싶었기 때문에 그 정도 용돈 드리는 건 무리였고 제가 정말 짜내고 짜내서 이십만 원씩 드렸어요. 눈에 띄게 얇아진 용돈 봉투가 살짝 민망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안 드리는 것보단 나을 거라 생각하고 드리고 돌아왔는데 추석 지나서 어머님께 연락이 오더라고요.
애미야, 너희들 덕분에 이번 추석도 잘 보냈다. 용돈 준 것도 정말 고맙게 잘 썼어.
아니에요. 저희가 더 많이 드렸어야 하는데 요즘 너무 경기가 안 좋네요. 조만간 다 풀리면 그때 더 많이 드릴게요.
아니다. 요즘엔 자식들이 찾아와서 이십만 원이나 주고 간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우리 같은 늙은이들이 무슨 돈이 필요하다고. 주면 주는 대로 그냥 고맙게 생각하고 받은 거야.
정말 죄송해요. 저희도 평소처럼 드리고 싶은데 상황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저희 둘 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내년에는 좀 나아질 거예요. 그때는 다시 예전처럼 넉넉하게 드릴게요.
아유, 뭔 소리니? 누가 들으면 내가 너한테 용돈 적다고 섭섭해서 연락한 줄 알겠네. 난 그냥 너무 고마워서 잘 받았다고 하는 말이야. 봉투 열어보고 깜짝 놀라긴 했는데 우리는 괜찮다. 노인네들이 돈 쓸 데가 어디 있겠어. 그런데 우리 아파트 아줌마들은 자식들이 큰 걸 한 장씩 챙겨줬다 하더라고. 남들은 더 많이 받는다고 자랑하는데 나만 자랑할 게 없어서 입 다물고 있었지 뭐냐. 그래도 괜찮아. 너희들도 오죽 어려우면 그랬겠니?
아, 네. 조금 속상하셨죠?
속상하긴 누가 속상해? 남들 다 큰 거 한 장씩 받았다는데 나만 쬐끄만 거라 그냥 입 다물고 있었다는 소리지. 신경 쓰지 마라. 나도 그렇게 꽉 막힌 사람은 아니야. 니들이 설마 노인네 무시하느라고 용돈을 이십만 원만 주고 갔겠어? 진짜로 어려우니까 그랬겠지. 그런데 내가 듣기로는 너네 집 돈 관리 너가 맡아서 한다고 하지 않았니?
네, 맞아요. 작년부터 제가 다 관리하고 있어요.
이건 혹시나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너희 친정에도 똑같이 이십만 원씩밖에 안 드렸니?
어머님 무슨 말씀이 하고 싶으신 건데요? 제가 어머님한테 이십만 원 드리고 저희 친정에는 더 많이 드렸을까 봐 그러세요?
아니, 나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지. 너가 떳떳하면 그만인데 왜 이런 일에 발끈해?
발끈하는 게 아니라요. 어머님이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시니까 그렇죠.
아유, 됐다. 내가 며느리 무서워서 뭔 말을 못 꺼내겠네. 지 남편 돈 못 번다고 시댁 용돈부터 줄이면 이 얼굴에 침 뱉는 거야.
저 그런 적 없어요.
그래, 너 잘났어. 내 친구들 다 큰 거 한 장씩 받는데 나만 못 받아서 승질나서 한 소리 했다. 됐냐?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 왜 저희 친정 부모님 이야기까지 하세요? 제가 설마 양가 부모님들 차별이라도 했을까 봐서요.
아니, 내가 너한테 이런 말도 못하냐? 내 아들이 얼마나 돈 버느라 고생하는데 용돈이라고 꼴랑 이걸 가져다 주면서 어디서 생색이야?
저는 정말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차라리 친정에는 한 번 건너뛰더라도 시댁에는 똑같이 드렸어야 하나 싶기도 하고, 남편이 벌이가 없는 상황이라 얼마 안 되는 제 추석 보너스에서 쪼개드린 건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에 시어머니 하는 말투가 딱 저런 식으로 베베 꼬는 말투라서 누가 봐도 용돈 적다고 불만 있어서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남편 속상할까봐 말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이 정도 이야기는 남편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결국 어머님 카톡을 보여주고 말았죠. 당연히 남편은 큰 충격을 받아서 당장 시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따지려 하더라고요. 두 모자가 싸우기 시작하면 일이 커질 것 같길래 이 문제는 제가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전적으로 저한테 맡겨놓으라고 했죠.
어머님이 큰 걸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돌아오는 설날에는 제대로 큰 걸 해드려야겠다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 설날에 저는 친척들 중 누구보다도 큰 선물을 어머님에게 가져다 드렸죠.
얘, 너 대체 선물로 우리 집에 뭘 주고 간 거야? 필요도 없는 솜이불 같은 거 받아서 내가 어디에 쓰겠어?
왜요? 어머님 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거 제가 직접 시장 가서 사온 건데? 일부러 가장 큰 걸로 달라 했거든요. 앞으로 제가 어머님께는 특별한 것들로 챙겨드릴게요.
아니, 올해는 뭐 봉투 같은 것도 없어? 너네 상황이 그렇게 안 좋니?
지금은 작년보다는 괜찮아졌어요. 그래도 어머님은 돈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는 커다란 선물로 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아유, 됐다. 이런 걸 내가 어디다 써? 우리 집에 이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너가 무슨 말하는지 알겠으니까 적당히 해라.
아니에요. 내년 어버이날에도 기대하시고 어머님 생신이랑 추석 때도 기대하세요. 제가 그동안 눈치가 너무 없었는데 앞으로는 친구분들에게 창피하지 않게 해드릴게요.
아니, 진짜 됐대도 이걸 어디 가서 자랑하고 다니니?
어머님 친구분들 중에 가장 큰 거 받으셨을 거예요. 만약 더 큰 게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만 하세요. 어머님이 큰 걸 원하시면 뭐 어려울 거 있나요? 여기저기 자랑하실 수 있게 가장 큰 걸 해드리면 되는 거죠. 지난 어버이날에는 어머님에게 카네이션 대신 해바라기를 선물해드렸어요. 가슴팍에 직접 달아드리고 싶었는데 워낙 커서 달 수가 없다 하더라고요. 대신에 집에서 멀리 떨어진 화훼단지까지 찾아가서 직접 해바라기 화분을 사서 가져다 드렸어요. 올해 추석에는 뭘 드릴까 고민하다가 마트에서 파는 선물 세트 중에 샴푸 린스 세트가 가장 크더라고요. 요즘 식용유 값이 엄청 올라서 식용유 세트는 못 사고 샴푸 린스 종합 세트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는 십일월에는 시어머니 생신인데 그때는 커다란 곰인형을 사서 선물해드릴 거예요. 제가 그동안 드렸던 얇은 돈봉투만 받아보시다가 큰 선물 받으시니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어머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앞으로는 정말 신경 많이 써드려야죠. 저희 친정 부모님들은 작고 얇은 걸 좋아하셔서 지금처럼 계속 용돈만 드릴 생각입니다. 부모님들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대로 맞춰드리는 것이 진정한 효도 아닐까요? 어머님이 싫어하시던 말던 사실 이제 알게 뭡니까? 어차피 어머님은 제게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